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가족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퇴근길 주식방송의 차 대표 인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10월 14일 화요일 날 아침장부터 3% 뛰고 시작하니까 이 8만 원대에 뒤늦게 들어오신 개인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근데 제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자, 52주 신고가 무조건 달성하면서 이 팔자부로 온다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팔자부로 올라가는 뿐더러 다시 한 번 더 이 음봉 캔들 오늘 왜 나왔고 그리고 이 음봉 캔들을 먹고 추가적인 신고가를 갈 수 있을지, 자, 제가 이에 대한 부분들 오늘 확실하게 분석해서 영상 찍었으니까 우리 가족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상승 모멘텀들, 지금 한전이 베트남 정부와 함께 이 원전에 대한 협력 워크숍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 원전 쪽에서의 이 동남아 원전이죠. 동남아 원전 쪽에서의 최초의 또 이제 원전을 통한 또 기대 수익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주가로 반영이 되어서 향후 방향성을 또 추가적인 모멘텀과 함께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도 제가 오늘 준비해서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꼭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시고 매매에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대신에 우리 가족분들께서는요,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은요, 오로지 금전 요구, 돈 요구, 일절 요구 없이 오로지 우리 가족분들의 그런 구독과 좋아요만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요. 꼭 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벌써 우리 퇴근길 주식방송이 지금 이 영상을, 이 채널을 운영을 한 지 2주밖에 안 됐어요. 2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우리 가족분들의 힘에, 성원에 힘입어서 벌써 232명까지 돌파가 나고 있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지금 200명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분들과 우리 개인분들 돈 벌어가는 그날까지 자, 500명 구독자와 함께 그리고 1000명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퇴근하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으면은 오늘 또 두산에너빌리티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우리 가족분들 올라가는 건 알겠어요. 유튜브 틀어놓고 다른 영상 보고 이것 보고 저것 보고 정말 두산에너빌리티 찍는 사람들 너무나 많다. 이거 안 찍으면 지금 간첩입니다. 간첩. 근데 이거 찍으니까 아, 너 국내 주식 우리 코스피 코스닥 하는 우리 동지구나 하면서 다 너무나 찍고 있는 거예요. 캐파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 원전에 대한 캐파를 먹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집중해서 찍고 있는데 실제로 이 단기적인 주가의 흐름들과 그리고 중장기적인 주가의 흐름들을 계속해서 맞춘 전문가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께 일단 먼저 이 팔자보로 올라가는 이 8만원 시나리오, 제가 이 부분에서 왜 저항을 맞는지 그리고 52주 시고 가격을 어떻게 찍었는지 먼저 잠깐 영상 보시면서 좀 인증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실제로 제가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영상이었죠. 자, 23시간 전에, 그쵸? 23시간 전에 제가 빅테크 기업, 그쵸? 이 기업과 함께 올라갔던 52주 신고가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서, 자, 어떻게 단기적인 분석도 들어갔는지 한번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들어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이 8만원 근처까지, 그쵸? 8만원 근처까지 다시 이 자리 노리기 위해서 힘을 쓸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팔자에는 뭐가 존재한다? 바로 자, 팔자. 이 8만원대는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항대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8만원대의 강력한 저항을 받을 것인데 올라갔던 만큼 여기서 힘 주면서 자, 앞에 52주 신고가를 돌파를 했었던 이 구간이잖아요. 이 구간의 물량을 자, 여기서 물량을 다시 한 번 더 흡수를 할 건데 그냥 올라가는 것보다 한번 흔들고 갈 것이다.
제가 정확하게 52주 신고가 달성할 것이다. 그거는 앞에 팔자를 보려고 8만 원대를 찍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올릴 것이다. 제가 이거 앞에 여러분 보세요. 이때 보시면은 없죠. 8만 원대에 없죠. 근데 실제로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거 인증을 했고 단기적인 이런 주가의 흐름들까지 예측에 성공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음봉 캔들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 조정까지 제가 이 시기까지 맞췄었거든요. 이 시기를 맞추는 것, 단기적인 흐름들까지 시기를 맞추면서 우리 가족분들 떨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건강한 조정 구간이라고까지도 제가 대응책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께서는 절대로 지금 자리 오히려 기회로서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일단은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들은 전고점은 이 52주 가격을 달성하면서 상징적인 이 팔자를 보고 여기서 정확하게 좀 조정에 나온 흐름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 8만 원대에, 그쵸? 8만 원대에 대한, 그쵸? 이 가격대 라인의 저항도 존재하지만 가장 큰 이슈는 제가 증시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드렸죠. 지금 여러분들 이 미국과 지금 중국 간의 갈등들, 자, 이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의 리스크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에도 미국과 중국 간의 갈등은요, 고조가 됐다가 완화가 되고 다시 재고조됐다가 또 완화가 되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는 노이즈, 잡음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 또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이 삼성전자, 오늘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자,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 발표 이후에 차익 매물들이 지금 이 장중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증시를 흔들었기 때문에 저는 워낙 또 기대가 높았던 탓에 이 정도면 됐다라는 분위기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들이 살짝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나오면서 시장에 함께 하방으로 좀 이끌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0월 동안의 지수가 쉴 틈 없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단기 과열 구간에 대한 숨고르기 조정, 피로감을 해소할 수 있는 구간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로감을 해소시키고 과열을 시키는 구간과 이 차익 실현에 대한 매물들이 좀 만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의미 있는 가격대에 대한 부분들 만나면서 자, 이런 부분들이 오늘에 대한 하락 조정을 이끌었다. 그리고 이 단기적인 조정에 대한 시기도 제가 여러분들께 14일, 15일 이 2거래일 안에 무조건 나올 것이다라고 그래서 인증 영상과 함께 말씀드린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에 대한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식히고, 그렇죠? 이 식히고 가게 되면은 쉬어가는 조정 구간 안에서 우리는 낚싯대 던져놓고 싼 값에 이 기회라는 물고기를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단기적으로 조금 숨 돌리는 구간으로 좀 보시면서 지금은 다시 한번 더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쵸? 좀 쉬어가는 구간들을 만들 것인데 일단은 가장 우리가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5일 단기 이평선이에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 이평선 반등에 대해서 먼저 노려보는 것이 가장 첫 번째고요. 저는 오히려 이 이평선 반등보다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외인과 기관들에 대한 매동을 좀 보시면은 자, 이때도 기관은 3거래일 연속이고 외인은 2거래일 연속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패턴들이 기관과 외인들이 같이 매도할 때마다 뭐가 나왔다? 7월 9일에도 뭐가 나왔어요? 자, 이때도 7월 9일부터 조정 나왔죠. 이때도 이 눌렀던 이 매동이 이 매동이 외인과 기관들이 실제로 만들었던 구간들이고, 그리고 지금 또한 계속 줄줄이 자, 이때 8월 14일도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때 내려왔던 것도 8월 14일부터 시작됐던 외인과 기관들의 매동 때문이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이 주가의 흐름은 외인과 기관들이 만들어가는 것이구나 라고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 쉬어가는 과열된 구간을 다시 한번 식히는 구간이 나올 것이고, 5일 단기 평선은 한 번에 깨진 않을 거예요. 저는 오히려 지금 자리 안에서 과열 구간 안에서 10월 중순에는 좀 쉬어가는 구간을 만들 것인데, 5일 단기 평선이 올라오고 있는 자리에서 맞고 여기서 흔들다가 다시 한번 떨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지금 이 기준봉 캔들을 세웠기 때문에 이 기준봉을 지키는 한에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다시 한번 더 만들 것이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이 라인 안에서 이 기준봉 캔들 가격대 안에서 그쵸, 조정에 대한 시나리오들 자, 여기 쉬어가고 있는 시나리오들 보시면서 저는 다시 한 번 더 이에 대한 흐름들, 상승에 대한 방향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까 상승 추세는 아직 깨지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에 대한 시나리오들을 함께 보시면서 우리 이 기회라는 걸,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너무 가격대가 오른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마다 신고가격 갱신할 때마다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너무 높은 거 아니야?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놓쳐가지고 못 잡으셨던 분들은 오히려 이런 자리들, 그쵸? 조정을 주면서 중요한 자리에 대한 반등 일어났을 때마다 오히려 이런 자리들이 우리가 좀 기회가 되었다. 그럼 지금 눌러줬을 때 여러분들, 눌러줬을 때 오히려 기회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러한 패턴들과 세력들의 계획들을 아셔야지만 우리가 이들을 이용해서 함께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실제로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계속해서 이 세력들 2007에서 2006, 2007년도 때 원전 붐이 일어났었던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세력들이 지금 또 들어와서 매집한 다음에 또 끌어올린 거예요. 이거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이유가 차트 보셔야 된다. 전 차트에 대한 복귀 보셔야지만 우리 가족분들 살아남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요? 그때도 그랬어요. 그때도 여러분들 보세요. 이때도 52주 시가격을 달성하고 나서 계속적인 이런 개인들을 흔들어 왔었던 패턴들이 있었다. 저는 지금 이 4번 자리에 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4번 자리에 와 있다. 이거 이 자리 4번 자리 버티셔야지만 그 다음에 뭐가 나올 수 있으니 우리가 함께, 그쵸? 이 원전에 대한 붐이 일어날 때, 신고가 찍었을 때 이때가 언제예요? 여러분들 2007년도란 말이에요. 2006년도에서 상승에 대한 원전 테마의 흐름이 1년 이상에 대한 흐름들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전고점 돌파했을 때 2005년부터 시작했어요. 사실 2005년, 2006년, 2007년까지 이 파동에 대한 흐름들, 원전 테마, 원전 대장주인 만큼 이 흐름이, 이 테마가 상승 흐름들은 적어도 1년 이상. 지금 이 파동은 거의 3년이죠. 3년 계획이거든요. 3년. 2005년, 2006년, 2007년이니까 이 테마가 쉽게 그냥 반년 만에 끝나는 흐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에 대한 색들이 또 들어와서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 한 해 2024년, 25년, 26년도까지도 우리가 이 큰 사이클 안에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함께 좀 가져가시면서 우리 가족분들 함께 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제 차트에 대한 분석들부터 그리고 우리 상승 모멘텀들도 계속해서 텔레그램방 안에서 우리 가족분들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 이 퇴근길 주식방송 텔레그램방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분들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처럼 자, 영상 하단 부분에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와 함께 입장 링크를 공유해 두었습니다. 자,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언제든지 입장 링크 요청하신 다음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클릭하시고 이거 먼저 확인을 하셔야 돼요. 클릭하시고 진짜 이 텔레그램 방이 맞는지 이거 인증 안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거짓 텔레그램 방이 많아요. 25명, 25명 똑같죠. 그래서 그냥 만들어 놓고 회사에서 자기들끼리만 운영하거나 사짜 텔레그램 방들이 많다. 실제로 저는 운영을 하고 있고요. 우리 가족분들 텔레그램 방 함께 입장하신 다음에 어떻게 해라. 들어오셔서 정보 받으시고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수익에 대한 부분들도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퇴근길 주식방송 전문가한테 문의하기가 있는데요. 이 문의하기는 설문지 조사와 함께 우리 가족분들 궁금하신 종목들 제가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문지도 함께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안에서 우리 가족분들 추가적으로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죠. 자, 아시겠지만 최근에 제가 퇴근길 새벽 종목을 통해서 원익홀딩스와 온코닉 테라퓨틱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클로봇까지 싹 다 수익 냈습니다. 클로봇은 오늘도 올라갔죠. 그래서 총 이거 몇 퍼센트 수익 났어요? 하루 만에 이 세 종목만으로도 50% 이상의 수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제가 함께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입장하셔서 네, 이렇게 우리가 돈 버는 그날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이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또 내용들 추가 상승 모멘텀 뭐가 나왔는지 같이 보시면요. 자, 이거 좀 땡길게요. 자, 제가 워낙 또 이제 방송을 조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봐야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쉬어가는 자, 과열 구간 안에서, 그렇죠? 과열 구간 안에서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에 대한 흐름들을 지금 이 파동에 대한 흐름을 볼 수밖에 없는데 이 조정은 뭐예요? 건강한 조정이고 그리고 우리가 오히려 기회로 연결시킬 수 있는 기회로 연결시킬 수 있는 좋은 자리를 줄 것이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우리가 좀 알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나왔던 이 한전에 대한 뉴스들, 자, 지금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리포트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중요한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지만 따끈따끈한 뉴스는 이 한전, 그쵸? 한전에서 지금 베트남 정부와 함께 한 국가 단위에서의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자, 어떤 계약인지 봤더니 원전 협력에 대한 워크숍을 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 워크숍 끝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 단순한 세미나, 워크숍이 아니라 이 워크숍 안에, 세미나 안에 뭐가 필요합니까? 2035년도까지 원전 우리가 두 기를, 그렇죠? 그리고 2050년도까지는 8기가와트짜리에 대한 규모의 원전 건설 계획을 갖고 그 인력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세미나예요. 그 인력에 대한 세미나. 그럼 건설 단계부터 그리고 건설시켜주고 나중에 보수해주고 유지보수, 그쵸? 유지보수. 유지보수와 함께 그리고 노후된 장비들은 교체까지, 이 서비스까지 건설, 보수, 유지, 교체, 자, 이 삼박자가 맞춰진, 그쵸? 새로운 하나의 원전 팩토리를 이 베트남, 동남아 지역에서 만들려고 한다. 지금 뭐 중동 시장 신도시 계획뿐만 아니라 미국 SMR에서부터 지금 어떤 시장이에요? 유럽 시장에 그리고 전 세계를 아우르는 동남아 시장까지 이 기술 이전까지 지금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런 구조로 하게 되면은 팀 코리아로 함께 움직이면서 원전 수출이 될 수 있는 부분들까지 실적으로 잡힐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실적이 잡히면서 추후에 이거 건설부터 유지보수까지 가게 되면은 이에 대한 기대가치가 수십조 원이 될 거라는 거예요. 수십조 원. 그래서 이 수십조 원에 대한 부분들이 제가 우리 가족분들께 텔레그램방 안에서 자, EU, 저 유럽 지역 그리고 신도시에 대한 중동 계획부터 그리고 미국에 있는 지금 SMR 그리고 최근에 가스터빈 두 개 건설을 했죠. 가스터빈 교체만 하더라도 벌써 수십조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하면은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향후 좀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걱정 안 해도 된다. 100조 원전 시대를 단 하나의 그룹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열 것이다라는 겁니다. 예? 제가 이에 대한 시나리오들을 계속해서 우리 가족분들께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에 대한 모든 흐름들은 초점이 이 테마, 그죠? 한 사이클이 적어도 3년은 가져갈 수 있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져간다는 거예요.
아까 보였잖아요. 2005년도부터 2007년도까지 5, 6, 7 가져가잖아요. 적어도 2년 이상 끌어갈 수 있는 사이클인데 이게 2004년도, 그렇죠? 작년부터 꿈틀대더니 2005년도에 올라와서 2006까지 바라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정이 저는 과열을 시키고 건강한 조정이 나와서 우리에게 조금 못 잡았었던, 그죠? 물량을 조금 더 채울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까지 이어질 것이다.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계속된 소식들 우리 가족분들 꼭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가족분들께서 뭐만 하시면 된다. 여러분들 제가 우리 가족분들께 뭘 원합니까? 퇴근길 주식방송이 2주 만에 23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우리 가족분들, 우리 개인분들 돈 벌어 그날까지 500명, 1000명까지 퇴근길 주식방송과 함께 하셔야 되겠고요. 나중에 노후에 또 퇴근길 할 수 있도록, 노후 퇴근하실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이 방송과 운영할 수 있게끔 꼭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오늘 시장에 대한 분위기 그렇게 좋지는 않았지만 마지막에 좀 말아올리는 움직임들, 결국에는 미중 갈등 때문이죠. 근데 미중 갈등은 언제든지 항상 고조를 시켰다가 다시 시키고 고조시켰다가 시켰던 이력이 있었던 것만큼 눈치 싸움이에요. 예, 눈치 싸움이 있는 것만큼 서로서로 양보해 가면서 이 시장에 대한 분위기를 다시 시켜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또 함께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퇴근길 주식방송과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과 그리고 종목에 대한 문의는 제가 영상 하단 부분에다가 이렇게 문의 텔레그램 방 링크하고 종목에 대한 문의 남겨놨고요. 우리 가족분들 저는 따뜻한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함께 댓글 남겨드릴 테니까 또 힘내서 또 영상 찍을 수 있도록 댓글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아니면 화이팅, 유식대님처럼 화이팅이나 힘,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남겨주셔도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잘 될 거고요. 우리는 돈 벌어 갈 겁니다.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시면 됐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하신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도 꼭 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텔레그램 방 안에서 뵐게요. 지금까지 주식기 퇴근길 주식방송의 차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